주산전환 순간을 삽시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위메이드에 대한 부분 주가에 있어서 어, 다시 한번 어, 확산에 대한 모습이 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순간들이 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자, 보면 어, 우리 기자형이 얘기한 메플티 대장주 위메이드 그룹 다시 불기둥 쇼 볼 수 있다. 어, 볼 수 있지, 볼 수 있어. 볼 수 있어, 법이요. 기자형 볼 수 있어요, 우리 법이요. 어, 그렇게 해서 그렇지만 투자는 항상 본인의 책임하에 판단하는 겁니다. 뭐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그 블록체인 게임 티저 공개와 어, 위메이드, 위메이드 맥스 모두 상승세를 이렇게 보여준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어, 이제 좋아져야 돼, 뭐야. 어, 좋아져야 돼. 더, 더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면서 우리의 인생, 서민의 인생 바뀌어야 돼, 법이요. 피주류의 인생, 필요한 인생 바뀌어야 돼, 법이요. 어, 그렇게 해서 자, 메타버스 위메이드와 어, 위메이드 맥스가 모두 그 상승세를 보여준 에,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그래서 어, 이는 금일 위메이드 맥스의 자회사 어, 라이트컨이 에, 개발하고 있는 신작 모멘텀 게임 음, 라이즈 오픈 스타즈 티저 공개가 됐다. 그래서 라이즈 오픈 스타즈는 블록체인 기술에서 어, 새로운 게임 토큰과 음, 엔에프티를 접목해서 위믹스 플랫폼을 어, 이렇게 좀 선보이는 에, 그런 어떤 부분이 에, 되겠다. 그래서 어, 미국 증시와 어, 커플링 효과도 이번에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친. 그래서 미국 메타버스 대장주로 로블록스의 코퍼레이션 그래서 팔 점 육의 팔 점 일육의 상승세를 보였던 아, 이런 어떤 부분에서 어, 다시 한번 어, 주가에 있어서 어, 굉장히 좀 세게 예, 반등에 대한 시그널이 예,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 예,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어떤 생각이 들고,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주가에 있어서 어, 저점에서 어, 힘을 모아주다가 어, 저점에서 힘을 모아주다가 어, 주가에 있어서 어, 재반등이 이, 나와주는 어, 모습이 이, 보여줄 수 있겠고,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어, 주봉에 대한 부분, 자, 이런 어떤 양선의 오일선, 어, 그러다가 눌려주다가 재차 상승, 어, 그러다가 여기에서 어, 진짜 수급에 대한 부분 들어올 수 있겠죠, 보면. 음, 그런 어떤 부분에서 어, 이제 더, 더욱더 잘 나가야죠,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지금 뭐 게임주에 대한 부분 형들아, 어, 게임주는 코로나와 관련이 없잖아 보면. 오히려 더 코로나 수혜주로 분류되면 왜? 집 방구석에서 방구석에서 있어야 되는데 게임 해야지. 그러면 게임 안 하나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어, 금일 위메이드에 대한 부분에서 라이언 오, 오, 오버 어, 오픈 어, 스타즈 어, 그래서 블록체인 기술의 새로운 게임 토큰과 어, 엔에프티를 접목해서 위믹스 플랫폼을 어, 선보일 계획에 있다. 그래서 미국 메타버스 대장주 어, 로블록스의 컴포레이션에 대한 부분, 뭐 이렇게 뭐 재료에 대한 부분, 어 불기둥 쇼 한 번 더 나와줘야지 보면. 어 그러면서 은박지에 고구마 어 은박지 랩에 싼 다음에 불기둥 쇼에 던져. 그러면 어 고구마 익으면 또 아 뜨거워 뜨거워, 어 고구마 맛있다 그러면 또 고구마 먹고 그러면 좋지 뭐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어 어떤 소심 소심 소심배가 이렇게 팔았어 보면 누구야 보면 형들아 우리 한번 파, 파악해보자 보면 어 이 어 정말 어떤 정말 에, 이렇게 좀 약간 좀 팔았는데 어 보면 이, 이 개미는 개미와 배짱이에서 나오는 게으른 개미가 좀 팔았구만 보면 어, 음, 그렇게 해서 어, 외국인 형이 또 오히려 또 사주는, 예, 연기금도 이렇게 사주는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어, 주가에 있어서 어, 다시 한번 어, 좋아지는 모습. 그래서 대차 거래에 대한 부분 어, 쇼커버가 어, 이렇게 좀 음, 나왔고요. 어, 그러다가 어, 증가하는 모습으로 어, 이런 부분이 되겠고, 어, 주가에 있어서 어, 다시 한번 재차 아, 반등해주는 어, 모습을 어, 굉장히 좀 세게 보여줄 수 있겠다. 그래서 어, 금융투자에서 어, 이렇게 많이 잡아주는, 어, 연기금에서도 어, 이렇게 좀 잡아주는, 어, 뭐 이렇게 해서 위메이드에 대한 부분, 어, 게임주는 굉장히 좀 가치가 굉장히 뛰어나니까 보면, 예, 그렇게 해서 프로그램은 어떻게 됐나? 어, 프로그램에도 잡아줬죠 보면. 어, 프로그램에서도 자 이렇게 에, 잡아주는 어, 아주 긍정적인 에, 모습을 어, 보여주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리가 어, 주식 투자하면 어, 정말 어떤 실세 없는 에, 그런 어떤 일들이 많죠. 근데 정말 어떤 자비경에 나오는 정말 어떤 부분, 황소야 내 말 잘 들어야 만족할 줄 알고 많은 것을 구하지 않고 자비를 줄이고 생활을 간소히 해. 감각을 안정되고 지혜로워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으면 남의 집에 가서 욕심을 내지 않는다. 어, 그런 어떤 부분. 어, 만족하는 마음이 또 항상 또 어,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예, 되겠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센스 클라만 형이 얘기했던 환수야, 성공적인 투자는 거품이 낀 시장에 be careful, 현금 쌓아놓고 기다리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이 중요하고, 공포에 빠진 현재와 같은 현재와 같은 코로나로 사람들이 쫄고 있을 때 오히려 더 확신을 갖고 신념으로 좋은 기업을 모아가는 그런 어떤 생각을 해야 돼 보면, 어, 그러면서 장기 투자해야 된다. 뭐 이렇게 센스 클라만 형이 얘기하는 음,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어떤 생각이 들고요. 보면 어, 그래서 요즘에는 참 어, 그렇습니다. 어, 제가 지금 내년에 십구 년 차인데 과연 나는 무엇인가? 어, 나는 주식에 에, 정말 어떤 어, 미쳐있고 폐인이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십구 년, 내년이 십구 년인데 나는 무엇인가 보면 내 수준에 남은 돈은 무엇인가? <laughs> 아, 주식 맨 처음에, 처음에, 처음에 할 때, 어, 나 일확천금 벌 거야. 난 일확천금 벌 거야. 난 뿌티건이 형보다 난 돈 더 많이 벌 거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뭐지? 어, 아무튼 음, 어, 앞으로 성공해야지. 어, 주식은 평생 해야지. 음, 아무튼 자, 그렇게 해서 어, 위메이드가 어, 다시 한번 좀 반등을 보여주는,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어, 주가의 저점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는, 어, 머리 라인 선에서 형들아, 어, 머리 라인 선에서 어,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주가의 슈팅이 어, 큼직하게 좀 나올 때가 어, 되지 않았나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들고요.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요? 어, 주봉에 대한 부분, 어, 추가에 있어서 어, 바닥선에 대한 부분, 어, 요런 어떤 바닥선이 있죠. 어, 바닥선에 대한 부분에 어, 요런 어떤 부분에서 주가가 강력하게 올라주는, 그러다가 어, 눌려주다가 어, 결국에는 거래량 터져주면서 어, 주가의 에, 슈팅에 대한 부분이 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어, 다시 한번 좀 올-, 올려줘야 되겠죠. 보면 어, 음봉이 너무 길었다 보면. 근데 이 거래량 터진 거 보니까 다시 재반등은 어, 충분히 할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사이즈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또 시장의 변동성이 좀 많아지겠네요. 보면 음. 아무래도 뭐 미증시도 어, 이렇게 좀 가파르게 떨어졌고 보면, 어, 그래서 앞으로 어, 코로나에 대한 어떤 내용들이 또 많이 나오겠죠. 어, 근데 뭐 워낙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 다 전 세계가 한번 코로나 겪었기 때문에 다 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이전보다 좀 이렇게 덜하면 덜했지 이전보다 심각해질 거라고는 어, 생각지는 않습니다. 보면 뭐 이 또한 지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주가에 있어서 어, 다시 한번 어, 저점에서 어, 강력한 어떤 음, 전고점 돌파해주는 어, 이런 어떤 샤우팅 넘치는 어, 슈팅이 굉장히 좀 크게 주가에 있어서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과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자 일봉에서 어, 눌려주다가 어, 다시 한번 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슈팅에 대한 부분이 아, 굉장히 좀 세게 음, 나와줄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모습이 충분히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육십 분 봉에서 힘을 모아줬죠. 어, 힘을 모아주다가 아, 다시 한번 어, 강한 어떤 반등에 대한 모습이 아, 굉장히 좀 세게 나와주는 이런 부분, 어, 삼십 분 봉에 대한 부분, 어, 여기서 힘을 모아주다가 어, 재차 어, 슈팅에 대한 부분이 예, 굉장히 좀 세게 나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